네, 제가 사용한 실은 밀키 코튼인데 이 밀키 코튼이 버전이 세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제가 블루 버전을 썼습니다. 중량이 백 그램 정도 돼요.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 쓰라고 했는데 저는 오 밀리미터 바늘 사용했어요. 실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건 초보분들이 뜨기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배워볼 패턴은 V스티치예요. V스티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V 모양으로 뜨기 때문에 V스티치라고 부릅니다. 요거를 이용해서 자, 이렇게 목도리를 한번 떠봤어요. 이렇게 다 V 모양으로 계속 단어 올라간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보면 꽃밭 같기도 하고 조금 여성스럽고 화려한 것 같아서 이것도 목도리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기법은 목도리도 되는데 블랭킷, 방석 이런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배색을 해봤어요. 이 스티치가 이렇게 두 단씩 들어간 거거든요. 이렇게 배색을 넣으면 훨씬 서로 돋보이기 때문에 스티치가 더 예쁩니다. 단색으로 뜨면 이런 느낌이고 또 실의 굵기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싹 다르죠. 오늘은 이 스티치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쁘띠 목도리가 많아서 저는 이번에는 충분히 목을 둘러주고 포근하게 길게 여유롭게 떨어지도록 그렇게 길이를 정해서 떴습니다. 요거는 이 넓이하고 길이가 조절이 되니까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 돼요. 네, 기본 사슬을 잡아줄게요. 기본 사슬은 삼의 배수 플러스 일 하시면 됩니다. 세 개마다 하트 무늬가 한 개씩 생기는 거예요. 저는 열다섯 코 잡고 하트 무늬 다섯 개를 넣어줄게요. 이렇게 세 코마다 무늬 하나씩 생깁니다. 무늬를 넣을 개수만큼 삼의 배수를 뜬 다음에 사슬 하나를 더해줍니다. 기둥코 세 개 올려서 모든 코에 한 개 긴뜨기를 한 개씩 떠줄게요. 이렇게 사슬에 두 줄을 잡아서 뜨셔도 되고 이렇게 돌리면 또 뒤에 코산이 있어요. 코산에다가 뜨셔도 됩니다.
네, 이제 한길긴뜨기를 쭉 떠줬는데요. 자, 무늬를 네 개를 넣겠다 하시는 분들은 열세 코 잡으시고 기둥코 세 개 올려서 네 번째부터 한길긴뜨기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여섯 개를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, 육, 십팔, 열아홉 코 잡으시고 기둥코 세 개 올리고 네 번째부터 한길긴뜨기 뜨시면 돼요. 요거는 코산이나 사슬 두 줄을 잡아서 뜨는 거는 그렇게 해야 아래 단이 이렇게 평평하게 떠집니다. 자, 이제 패턴을 시작해 볼게요. 올라갈 때는 무조건 기둥코 세 개. 자, 뒤로 돌릴게요. 자, 얘는 이쪽에서 기둥코를 세 개 올려서 올라가고 마지막 자리에도 거꾸로 보면은 여기가 기둥사슬 자리죠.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도 한길긴뜨기를 떠서 마무리를 합니다. 그래서 양쪽으로는 한길긴뜨기 기둥코 자리가 계속 교차하면서 올라가요. 그리고 이 안에서 패턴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두 번째 단에서 패턴을 만들어 놓고 나면 그 다음 단부터는 그 무늬 위에다가 계속 놓는 거기 때문에 무척 쉽습니다. 자, 여기가 쪼로로 기둥코 자리죠. 여기 코가 있는데 그 다음에 한 코를 스킵해서 여기서부터 무늬를 시작할게요. 한 코 빼고 두 번째 자리부터 무늬를 만들고 이 무늬는 두 코를 지나서 다시 또 만듭니다. 두 코 지나서 하나 만들고 두 코 지나고 또 하나 만들고 두 코 스킵하고 하나를 만들어요. 처음에 한 코를 빼줬기 때문에 마지막에도 한 코를 빼고 맨 끝에 한길긴뜨기로 마무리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무늬가 다섯 개가 들어가요. 네 개가 들어간다면 넓이는 이 정도가 되겠죠? 여섯 개면은 이만큼이니까 더, 더 많이 넓은 목도리가 됩니다. 자, 이제 패턴을 시작해 볼게요. 기둥코 세 개 올렸고 한 코 지나서 이 자리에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반만 떠요. 다시 실을 감아서 같은 자리에 실을 가져와서 먼저 두 줄을 빼고 나머지 세 줄을 뺍니다. 두 코 모아뜨기 한 거예요. 그 가운데는 사슬 하나, 요 사슬 하나는 빼먹으시면 안 돼요. 올라가서 요 자리에 또 그대로 하트 무늬를 넣어줄 거예요. 자, 실을 감아서 지금 만든 두 코 모아뜨기를 같은 자리에 떠줍니다. 두 줄 빼고 실 감아서 다시 실을 끌고 와서 두 줄 빼고 세 줄 빼고 이렇게 하면 두 코 모아뜨기, 사슬 하나, 두 코 모아뜨기. 자, 끝났죠? 자, 지금 여기다 떴으니까 하나, 둘 지나서 세 번째 똑같이 두 코 모아뜨기 하고 사슬 하나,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V 모양으로 V 스티치를 계속 만드는 거예요. 앞에 거는 한길긴뜨기 미완성, 두 번째에서는 두 줄 빼고 세 줄 빼고 중간에는 사슬 하나. 자, 여기다가 사슬 하나를 떠줘야 그 다음 여기다가 또 떠요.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. 두 코 모아뜨기를 이쪽에다가 한 번 더 만들어줍니다. 두 코 지나서 세 번째, 두 코 모아뜨기 한 개 더해서 이렇게 V스티치 완성.
자, 이렇게 해서 V스티치가 다섯 개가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마무리할 때는 여기 기둥코 한길긴뜨기를 딱 떠서 단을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. 자, 올라갈 때는 기둥코 세 개 뒤로 돌릴게요. 얘는 앞뒤가 모양이 똑같아요. 네, 지금부터는 쉽습니다. 기둥코 올린 다음에는 자, 여기 V스티치 가운데 사슬 하나 떴었죠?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. 여기다가 똑같이 V스티치를 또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완성이 되면 바로 실 감아서 그 다음 V스티치 공간, 그 다음 여기 이렇게 해서 쭉 뜨시면 돼요. 자, 패턴이 다 끝났으면 여기 기둥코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떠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자, 올라갈 때는 또 기둥코 세 개, 여기다가 또 한 개씩 V스티치를 또 떠주시면 돼요. 되게 쉽죠? 이렇게 해서 단을 쭉 올리시면 됩니다. 네, 저는 아주 길게 떴습니다. 목을 충분히 둘러주고 포근하게 해주려고 이번엔 좀 길게 떴어요. 자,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. 처음에 한길긴뜨기 한 단 떠준 것처럼 마무리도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위에서 보면 코가 보이죠?
자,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마무리니까 가지런하고 예쁘게 떠줍니다. 요 가운데는 사슬자리라서 바늘이 잘 안 들어가요. 그러면은 V스티치 떴던 것처럼 공간으로 넣어서 한길긴뜨기 떠주셔도 돼요. 상관없습니다. 그럼 요 무늬가 코가 세 개죠. 이렇게 세 코, 무늬마다 세 코씩 떠주시면 돼요. 맨 마지막에 기둥코 자리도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. 사슬 하나 해서 마무리합니다. 정리할 만큼 커트해주시고 돗바늘을 연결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V스티치를 이용한 예쁜 목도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